삼십칠 점 팔 도 정상 체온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짜증이 엄청 들었습니다.
코알라야 바다?
약간 코알라 닮은 것 같아.
어.
아기 코알라는 사 일째 씻지 못했습니다. 귀여운 거 맞네.
바다야, 옷 엄청 많아졌다.
유, 유니콘.
아, 옷 엄청 많네.
아, 귀여워.
비치하우스? 응.
아, 예뻐. 약간 좀 뿌듯해한다.
바다 육촌? 육촌이 입던 옷들. 감사합니다.
둘째가 여자여야지 이거 다 아주 알뜰살뜰하게 입을 텐데. 어? 씨앗도 지금 먹고 있어? 씨도?
콕 집어봐, 콕. 그렇지. 잘했어.
어.
바다 기분 전환 겸 밖에 좀 나갔다 와야겠어요.
네, 저희는 안국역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인사동에서 한번 바다랑 데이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바다는 지금 찡찡거려서 콘프로스트를 먹고 있어요. 아주 맛있게. 점심 식사를 위해 주변에 있는 레스토랑을 검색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찾은 레스토랑은 연남토마라는 곳인데요. 안국역에서 십 분 정도 걸으면 나옵니다. 예약 없이 갔는데 다행히 자리가 있네요.
하이볼 하나.
중화 차돌 파스타와 연어덮밥을 주문했어요. 슥싹슥싹 비벼줍니다. 예슬팍이 먼저 한 입 먹어보는데요.
음.
바다가 처음으로 먹는 튀김이네?
바다는 치킨 가라아게를 주문했어요. 제가 먹고 싶어서 주문한 건 아닙니다.
튀김 옷만 줬어 지금.
용왕은 시원한 하이볼 한 잔 마셔줍니다. 아재한테는 맥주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술은 써야 술이죠. 단 거 좋아하면 콜라 마셔야지. 예슬팍이 엄청 큰 입으로 연어덮밥도 맛보고 있네요. 아내가 만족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배가 부릅니다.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바다도 치킨을 맛있게 먹었어요.
이거 먹는 거지.
물론 남아서 그건 제가 먹었습니다. 그렇게 맛있게 식사를 마치고 인사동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잼버리 스카우트 친구들이 서울 구경 중입니다.
잼버리. 자, 어.
참고로 제가 저 친구들 선배입니다. 기억사진관 북촌점에 사진 찍으러 들렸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십 분 기다리면 사진이 나와요.
사진 찍었지? 바다 나와 있네.
이제 사진 촬영까지 마치고 이제 인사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어, 시원하다, 바다야. 왠지 좀 잘 것 같아.
어, 잘 것 같아.
보지, 안 볼래. 보지 마, 오빠도 괜히.
아니, 안 봐.
어.
어. 음.
더워서 모자를 고르시겠다는 바다 애기.
네.
범죄자 일씨?
너무 더워서 보이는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계단이 있어서 의자를 여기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또 안 쳐.
그리고 자, 바다도 물 한 잔.
어.
쿵쿵쿵.
아재는 역시 맥주.
가나다라 마바사. 먹으니까 되게 시원하고 좋아. 어. 바다에 짠, 짠.
짠.
바다한테 엄마가 먹던 주스를 줘봤어요.
어.
마틀림.
바다에서 좀 먹자. 아팠는데. 음. 놓자마자 달라 그러네. 천천히 먹어, 바다야.
갖다 대는 거.
예슬팍에 남은 음료는 바다가 다 먹었어요.
취한 거 같은데 약간? 지금 이거 주스 먹고 취한 거 아니야? <laughs>
저희가 마지막으로 간 곳은 런던 베이글 맞은편에 있는 소금집 델리입니다. 바다는 드디어 뻗어버렸습니다. 예슬팍은 잠봉베르, 용왕은 비엘티를 주문했어요.
계속 먹. 아, 깨끼 아이 들어.
너무 힘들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와.